안녕하세요 여러분, 인간거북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지난 영상을 제가 한 달 정도 만에 올렸어요. 제가 이제 정식으로 회사를 은퇴를 하고 개인적으로 좀 휴식도 취하고 또 책도 좀 보고 그러느라고 영상을 못 올렸다. 한 달 만에 이제 고온다습기 난초 배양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갑자기 올해 장마가 한 일주일 만에 쑥 왔다 쑥 갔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난초가 많이 죽는다, 뭐 그런 전화를 많이 받았어요. 받아가지고 그러면 이제 갑자기 난초가 끝났으니까 아, 이 영상을 간단히 좀 찍어드리는 게 좋겠다 생각해가지고 사실 예정이 없었어요. 갑자기 찍게 됐는데, 자, 지금 장마철이 끝나고 나니까 난초가 자꾸 죽죠. 어, 그래서 지금 상황은 이제 고온 다습기가 끝났어요. 장마철에는 고온 다습이었는데 지금은 그냥 고온기죠. 고온기. 고온기. 그래서 이제 이 고온기 난초 배양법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설명드릴 건데, 지금 고온기 난초를 제 난실 환경을 잠깐 봐드릴게요.
자, 현재 제 난실의 온도는요 삼십이 도, 그리고 습도는 육십 퍼센트라 습도는 좋은데, 이렇게 난초들이 두 가지 온도와 습도, 뭐 햇빛 이런 것들이 맞지 않으면 잠을 잔다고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현재 이게 삼십이 도라면 화분 내 그 온도는 삼십오 도가 넘어가서 사실은 얘는 성장을 다 멈추고 있고 기공도 다 닫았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이제 요것 때문에 급히 찍었거든요. 요거는 좀 이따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제가 지난 시간에 이제 칼슘제와 칼륨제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는데, 제 친구가 저한테 이 규산질 비료를 한번 실험해 달라고 요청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천 배, 원래 이 정량이 천 배 정도 주면 되는데 천 배를 줬더니, 현재 보면 여기가 지금 노대가 나고 있죠? 노대가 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 신화도 여기가 죽었어요. 죽어가고 있죠. 그리고 요 한 또 개체도 노대가 나가지고 제가 뭐 하나는 뭐 죽이진 않았고, 요거는 약간 일부가 지금 데미지가 입은 상태예요. 기타 다른 난초들을 보면, 자, 현재 제 난실의 빛 밝기는 한 사천오백에서 한 오천, 육천 왔다 갔다 하네요. 커튼을 지금 제가 이렇게 쳐놨고요. 여기는 온도를 좀이라도 낮추려고 서큘레이터를 이렇게 돌리고 있어요. 지금 제 난실의 난초들을 한번 보시면 어때요? 어, 잘 자라고 있죠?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음, 사피네요. 사피인데 봄신화, 봄신화인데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이거는 서반이고 제가 좀 꽃을, 홍화를 피는 건데 좀 올해 꽃을 기대하고 있고, 어, 이거는 중투 아주 잘 자라고 있죠. 잘 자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잎들에 이렇게 하얀 게 묻어 있어요. 요거는 칼슘 제제가 시용 실험을 하느라고 좀 억지로 좀 올해는 좀 진하게 다른 때보다 진짜 아주 진하게 줘봤어요. 그랬더니 너무 많이 진한 거는 약간 이렇게 노대가 나요. 어, 어. 근데 같은 이렇게 진하게 이렇게 진했는데 이건 노대가 나는 반면 뭐 이거는 또 잘 받아가지고 아주 잘 자라고 있죠. 어. 이것도 보면 이 떡대가 아주 좋아요. 다 자라고 이렇게 같은 난초에도 이렇게 칼슘제를 이렇게 진하게 줘도 잘 받아서 먹는가 하면 또 일부 난초들은 저렇게 시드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잘 붙였어요. 이 고온기는 뭐냐면 고온 다습기와 고온기 차이는요, 다습기에는 곰팡이들이 활동을 하는 거예요. 활, 활동이요. 활동을 본격적으로 한다고요. 근데 고온기에는 얘들도 너무 힘든 거예요. 곰팡이는 수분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엄청 그 곰팡이들은 수분을 많이 먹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세균을, 세균병 같은 경우는 이렇게 뽑아보면 그 병이 생긴 자리가요, 미끈미끈한 점액이 나오는 반면 곰팡이들은 지들이 다 수분을 많이 먹어가지고 곰팡이가 너무 왕성하기 때문에 그 많이 수분을 먹어가지고 버석버석 말라요. 곰팡이병은. 그럴 동안 수분을 많이 먹거든요. 그 말은 뭐냐, 곰팡이는 수분이 많아야 활동을 한다. 그러면 지금은 수분이 없어요. 수분이 없으면 곰팡이는 뭘 해요? 지금 잠을 자요. 잠을. 자, 다시 지금 고온기에는요, 곰팡이는 잠을 잔다. 활동이 왕성하지 못하다. 그럼 얘네들이 언제 활동을 하느냐? 이제 환절기, 가을 환절기죠. 가을. 가을에 얘들이 이제 겨울을 날려고 이제 유성생식 같은 걸 막 하거든요. 지금 이, 이런 고온기에, 고온 다습기에는 무성생식이라는 방법으로 막 개체를 늘려요. 근데 이놈들도 이제 겨울이 되면 아, 유성생식을 하려고 그때는 섭생 활동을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병이 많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환절기에는 약을 하는데 그건 그때 가서 제가 설명드리기로 하고, 지금은 다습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얘들도 잠을 잔다. 다시 말하면 지금은 곰팡이들이 활동하지 않는다. 곰팡이가 활동하지 않는다. 그 말은 뭐냐면 병해가 없다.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이상한 얘기 아니야? 지금은 병이 많이 생겨가지고 난초가 많이 죽는데 약을 많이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지금도 유튜브 활동 하시는 분들은 이제 장마철이 지났으니까 지금 한번 약을 치세요. 지금 장마철이 지났으니까 지금 신화도 나오고 화도 나오니까 지금 활력제를 쳐주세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물론 뭐 저도 거기에 반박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저는 집 같은 데에서 이제 한 뭐 오십 화분이라든지 뭐 백 개 정도 이렇게 키우면서 미래를 설계하시는 분들은 원칙적으로 원리를 알아야 된다. 저는 실습보다 원리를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고 싶은 게, 원리를 알면 이 실습에도 실패를 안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다른 분들이 말 농약 한번 주시고 활력제 주세요 라는 말이 틀렸다는 게 아니라 제가 보는 이론적 관점에서 오늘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과 난초를 배양하는 방법이 약간 다르다 라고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난, 곰팡이가 잠을 잔다, 활동을 안 한다. 그래서 뭔 말이냐? 그럼 병해가 없다. 그러면 지금 죽는 원인은 뭐냐? 노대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자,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장마가 끝난 시점부터 난초가 잠을 자는 시기를 보면요, 한 칠월 말부터 팔월 중순까지 돼요. 그러니까 날짜로 보면 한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제 기준으로는 팔월 십오일에서 한 팔월 이십일까지. 그러니까 이제 얘네들이 잠을 자고, 학생들이 이제 한 팔월 이십일 정도면 이렇게 등교를 하잖아요. 그때는 이제 우리가 이 더위가 꺾였다고, 한풀 꺾였다고 봐가지고 학생들도 활동을 시작하잖아요. 그때 난초들도 활동을 시작하고 곰팡이도 그때 활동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다시 말하면 지금 이 시점에서 이 고온기, 즉 현재 온도가 제 난실 온도가 한 삼십삼 도였잖아요. 삼십삼 도는 화분 속, 즉 난초가 잠을 잔다는 것은 잎이 잠을 잔다는 게 아니에요. 물론 잎도 기공을 다 닫아서 잠을 자지만 뿌리가, 뿌리가 잠을 자는 거거든요. 난초를 얘기할 때 제가 어떤 얘기를 하면요, 잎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항상 이 화분 내 환경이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화분 내 이 속은요, 지금 다 밀폐돼 있어요. 그리고 열섬 효과도 있어요. 또 난초가 미세하지만 호흡을 해요. 이 속에서 미생물도 호흡을 해요. 해충이 있으면 해충도 호흡을 해요. 그럼 여기는 자연 발생적인 또 열이 발생이 돼요. 그럼 삼십오 도가 넘어가요. 그래서 여기는 상당히 지금 열악한 환경이다. 열악한 환경 속에서 난초가 살려고 부득이하게 잠시 잠을 자고 있다. 이걸 항상 생각을 해야 돼요. 즉 난초는 지금 언더다 잠을 자고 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다가 물 주는 거예요. 물을 주면 어떤 현상이냐? 물을 주면 우리가 물 주고 증발이 안 되죠. 왜냐하면 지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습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난속은 상당히 안 좋고 있는데 물을 주는 거예요. 그럼 물을 주면 난초가 제일 많이 하는 게 사실은 제가 물은 증발로 날아가면 안 된다고 화장토를 좋은 거 쓰라 그랬어요. 그러면 증발은 안 시켜요. 그러면 물이 어떻게 날아가요? 증산밖에 없어요. 근데 얘는 기공을 잡고 잠을 자잖아요. 그럼 이 속에서 물이 썩는 거예요.
그럼 물이 썩으면서 어떻게 하냐, 이제 쪄드는 거죠. 쪄들으면 생기는 게 염이에요. 염. 염이 있으면 생리장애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물에도 염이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농약. 지금 시점에서 많은 분들은 이제 고온다습기 지났으니까 한 번 정도 병을 눌러줘야 돼. 그러니까 농약을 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농약을 안 칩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 이제 제가 하는 자연 친화적인 방제에 대해서 한 열 가지, 한 일곱, 여덟 가지 돼요. 평상시에 방제를 잘하면 우리가 약을 안 먹어도, 예를 들어 병이 안 오게 하려면 뭐 해야 돼요? 병이 안 오는 약을 먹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하고 좋은 식습관을 이렇게 가지는 것처럼 항상 평상시에 잘 하잖아요. 그래서 평상시에 잘 하면, 지금 같은 경우는 곰팡이가 잠을 잔다고 그랬잖아요. 농약을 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농약을 왜 지금 얘는 잠을 자잖아요. 뿌리가 농약을 흡수 안 해요. 그럼 흡수하지 않은 농약은 뭘 괴롭히냐면 역으로 뿌리를 공격해서 뿌리가 결국은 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어떤 병이 생기냐, 좀 물과 같이 있으면 과습이 생기는 거고, 거기에서 데미지를 입으면 라이족토니아 또 후사리움이 오는 거예요. 후사리움이나 라이족토니아는 건조병이에요. 어워니아는 무름병이에요. 좀 물이 많으면 어워니아 오고, 또 물이 부족하면 후사리움 오고 라이족토니아 오거든요. 그런 얘기들은 점차 하기로 하고, 자, 농약이 쪄들면 역으로 독성이기 때문에 어디를 공격한다? 뿌리를 너무 농도가 높아져 가지고 뿌리를 공격해요. 잠자는 뿌리를 공격해요. 활력제, 비료 마찬가지입니다. 비료도 다 염분입니다. 염분. 염이 다 쌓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난초가 죽는데 왜 죽느냐? 왜 죽느냐? 난초는요, 지금 고온다습기에 스트레스 아주 높았고 곰팡이 때문에 많이 시달려 가지고 체력이 아주 약해져 있어요. 아주 안 좋다고요. 그래서 오직하면 얘는 지금 뭘 하냐? 잠을 자고 있다. 다시 잠은 생리활동을 안 한다. 생리활동을 안 하는데 물을 주고 농약을 주고 비료를 주면 이 비료는 다시 역으로 난석에 쪄들어서 염이 되고, 이 염은 다시 뿌리를 공격해서 난초를 죽인다. 요거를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난초한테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말씀드리냐, 지금의 배양법은요, 죽이지 않으면 돼요.
지금 많은 분들이 난시를 갖고 있는 분들은 죽이지 않고 지금도 온도도 낮출 수도 있고 습도도 조절할 수 있고 환기와 풍 자유롭게 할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저와 같이 집에서 키우는 분들은요, 제 마음대로 온도를 낮추거나 뭐 발음을 어떻게 하거나 그게 제한적이에요. 그러면 지금은 저처럼 난초를 배우고 또 나중에 이걸로 이제 용돈을 벌이 하려고 이렇게 꿈을 꾸는 우리 배양가들은 죽이지 않아야 돼요. 죽이지 않아야 돼요. 근데 어떤 난초가 잘 죽어요? 같은 똑같이 제가 줬습니다. 자, 저는 지난 시간에 제가 칼슘제 얘기를 했어요. 칼슘제와 칼륨제 얘기를 하니까 제가 간단히 말하면 제가 그랬죠. 세포벽을 단단하게 하는 것은 칼슘제요. 칼슘 씨에이, 씨에이고 요 벽, 이걸 세포 간극이라고 그래요. 간극을 단단하게 메꾸는 것은 칼륨입니다 라고 하니까 친구가 이제 야, 규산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는데 규산에 대해서 한번 테스트 좀 해줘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아, 그렇지 않아도 규산을 한번 제가 시험하려고 그랬는데 난초 키우는 분들이 규산을 안 하거든요. 규산은 뭐냐? 규산은, 이 규산은요, 석영이에요. 석영. 석영은 유리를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아, 여기다가 우리가 그 차도 코팅을 세우면 기스가 안 나잖아요. 그래서 아, 그래, 여기다가 유리, 유리막 코팅처럼 유리막 코팅을 한번 시켜서 실험을 해보자 그랬어요. 그랬는데 열, 아, 한 스무 개 화분 중에서 열여덟 개는 아주 잘 받아먹었어요. 왜요? 생육이 얘들은 좋았거든요. 근데 이 중투는 비싼 거죠. 좀 비싼 난초, 또 변이가 시작된 난초, 이런 난초는 좀 약해요. 지금은 그러다 약하다 보니까, 물론 이거는 제가 작년에, 겨, 아, 작년이 아니라 올해 초에 경매장에서 사온 난초예요. 사오다 자리를 잘 잡지 못했어요. 이거는 작년에 제가 분갈이를 했던 거고, 이거는 불과 한 사, 오 개월 전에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이 뿌리가 제대로 활착이 안 된 상태에서 칼슘제, 칼륨제가 들어간 데다가 한 일주일에서 열흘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 아, 규산을 줘버리니까 얘가 이제 생리장애가 온 거예요. 우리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겪는 게 난초를 사랑하니까 물을 줘도 많이 주게 되고, 농약을 줘도 많이 주게 되고, 비료도 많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난초는 다 지금은 죽는 게 뭐다? 노대난다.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의 배양법은요, 저는 물도 좀 주지 마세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지금은 얘가 잠을 자게 하기 때문에 다시 증산을 안 하기 때문에 물을 말리게 해줘라. 그럼 뭔 말이냐면 여러분이 난초를 잘 키우려면요, 자꾸 들어봐야 돼요. 물 주고 한번 들어보세요. 물 주기 전에 들어보고 물 주고 들어보고 한 사, 오일 지나서 들어보고 일주일 전에 들어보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자꾸 들어보다 보면 아, 이게 물이 없구나. 그럼 어느 순간 깨닫게 돼요. 지금은 예를 들어서 한참 생장기에는 물이 한 삼, 사십 퍼센트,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있을 때 물을 줘도 탈이 없어요. 왜냐하면 얘가 잘 흡수를 하니까. 근데 지금은 그렇게 되면 그 삼, 사십 퍼센트가 오래 머물러 가지고 얘가 쪄들게 되거든요. 그럼 저는 어느 정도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물이 있을 때. 어? 여러분들이 어, 이십 퍼센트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자꾸 들어보세요. 그거는 여러분들의 감각을 키우는 수밖에 없어요. 아무튼 여러분이 생각할 때 어, 이거 물이 하나도 없네. 무게가 하나도 없어. 이거 왜 이렇게 가벼워? 할 때 물을 주세요. 그래도 벨라민층이 있기 때문에, 벨라민층은 유분이에요. 우리가 물만 있으면 금방 날아가지만 벨라민층은 유분성이 있기 때문에 잘 안 나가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물을 좀 말리게 해주세요. 그럼 염이 안 쌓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금 많은 인터넷에도 이제 고온 다섯 기 지났으니까 지금 한번 방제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말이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걸 잘못 주면, 똑같이 잘못 주면 뿌리가 흡수를 못 한다니까요. 뿌리가 흡수를 못하면 다시 그 농약은, 농약은 독이잖아요. 다시 공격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저는 어떻게 하느냐? 제 방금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어요. 이, 지금 농약을 줘서 죽인다 생각하면 안 돼요. 농약을 줘서 죽인다는 것은 아까 약해진 난초를 또 죽이는 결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화분 속에 있는 그 곰팡이들을 넉다운을 시켜요. 넉다운 시키는 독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목초액을 한 사천 배, 오천 배로 치면 넉다운 내가 물을 흠뻑 줘가지고 걔들을 쭉 빼내요. 쑥 빼내고 세 번째 물 줄 때, 삼십 초에서 세 번째 물 줄 때는 맹물로 싹 씻어내는 거예요. 싹 씻어놓으면 목초액도 다 빠지고 넉다운된 정신이로 곰팡이들도 다 빠져요. 그렇게 해서 방제를 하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 농도장애 같은 거, 염 같은 것도 다 씻어내니까 이, 이 난석도 오래 쓸 수 있어요. 지금 또 활력제 얘기. 지금 대부분이 난초를 보면 이 신화가 올라와요. 그리고 화도 올라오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지금 이제 신화 올라오니까 저 비료 활력제 같은 거 줘야지. 제 동생도 형 지금 활력제 줘야 된다고 나는 생각하는데 주지 마라. 지금 안 줘도 가을이 되면 얘가 잠을 잘 잤기 때문에 쑥쑥쑥 클 거야. 한번 네가 활력제 줄 걸 반절 주고 지금 활력제 반절을 주지 마봐. 그래서 구월 달에, 구월 중순에 우리 추석 때 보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차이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늦게 시작할수록 얘들이 빵빵빵 치고 나가는 빨라요. 다시 몸을 잘 만들고 준비활동 한 해가 더 잘 달려요. 늘 계속 달리는 애들은 지쳐가지고 그때 가서 본격적으로 달렸는데 못 달려요. 지금 잠을 푹 재우세요.
활력제 안 줘도 됩니다. 어차피 활력제 줘도 얘는 못 먹습니다. 물론 제 난실에서 제가 제가 주산지를 줬다고 그랬잖아요. 열여덟 개는 받아 먹었어요. 두 개는 죽었어요. 저한테는 열여덟 개를 조금 더 먹게 하는 것보다요, 더 소중한 건 두 개를 지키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먹은 것도 지금은 먹고 죽진 않았지만 별반 가을에 가면 차이가 없다. 차이가 없다. 그러면 지금 어떡하냐? 저는 여러분들이 꼭 줘야 된다. 그럼 정말 약하게 그냥 한두 방울 또 떨어뜨려서만 줘라. 저는 그것도 노, 농약도 노, 물도 아주 조금만 죽이지만 않고 살려라. 지금은 죽이지만 않고 지키는 데 초점을 두신다면 여러분의 난초가 이렇게 노대가 나는 일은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가을에 되면 본격적으로 생장이 되니까 그때 좀 우리가 치중해서 농약 주고 비료 주자 라는 말로 오늘 마감을 하고, 다음 시간에 우리가 이제 지금도 했지만 방제, 그러면 농약이 방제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아닙니다. 농약은 방제 중에 하나인데 저는 방, 농약 방제를 안 하고도 잘 키웁니다. 그래서 이제 방제라는 표현을 가지고 설명드리고 또 농, 활력제라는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한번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셔가지고 다음 시간에도 꼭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봐가지고 난초를 잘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